유학생을 위한 석사 논문 첨삭, 첸 씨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저는 첸이라고 합니다. 일본 생활 육 년차 유학생입니다. 땡땡 대학의 대학원생인 저는 매일 연구에 힘쓰고 있습니다. 지금은 석사 논문 집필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논문을 완성했습니다. 완성한 논문을 담당 교수님께 보여드렸는데, 아, 이럴 수가. 지적을 받고 말았습니다. 내용은 재미있다고 칭찬받았지만 일본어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으, 역시 일본어는 어려워. 그리하여 선배에게 추천받은 일본어 첨삭 본점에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메일에 논문을 첨부해서 보냈더니 견적 금액에 대한 안내 메일이 왔습니다. 첨삭료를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첨삭 작업이 시작됩니다. 며칠 뒤 첨삭이 완료된 논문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정정된 부분이 꽤 있었습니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을 메일로 질문했더니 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훨씬 좋아진 것 같아. 수정된 논문을 다시 한번 담당 교수님께 보여드렸는데 엄지척 하며 칭찬해 주셨습니다. 무사히 석사 논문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내년부터는 박사과정이다. 일본어 첨삭 본점에서는 학술 논문의 일본어 첨삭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